가장 중요한 건 집을 구할 때 자기만의 기준이 확실하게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 기준을 딱 세 가지를 골랐는데요. 첫 번째는 바닥 난방이었어요. 되게 특이하죠? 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고 호흡기가 좀 많이 예민하고 안 좋아요. 히터를 트는 거는 저한테 좀 많이 안 좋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렇다고 히터를 안 틀기에는 너무 춥고 해서 저는 바닥 난방이 정말 절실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렇다 보니까 저는 카펫을 선호하지 않았어요. 카페트는 청소하기도 좀 힘들고 관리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오래된 집들이 대부분이라서 먼지가 많이 날릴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세 번째는 예산이었습니다. 저는 어쨌든 학생으로서 오래 공부를 해야 되고 제가 모아둔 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언제 또 일을 할 수 있을지도 몰라서 저는 100만 원으로 제 예산을 잡았거든요. 교통비랑 통신비랑 식비까지 하면은 제가 써야 되는 돈이 너무 많아서 화장실을 쉐어하고 주방 쉐어 뭐 다 괜찮으니까 제 방만 있으면은 저는 무조건 100만 원 안쪽이 더 우선이었어요. 다른 사람들이랑 뭐 얼만큼 같이 살던 어쨌든 방을 공유하는 거는 아니니까 교통이 좀 멀고 이런 거 다 상관없이 일단 무조건 100만 원 안쪽으로 하자. 이게 제 세 번째 기준이었습니다. 치안 이런 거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해서 굳이 저만의 기준으로 보지는 않았습니다. 그냥 치안 나쁜 데는 아예 알아보지도 않았습니다. 기타 그냥 제가 좀 선호하는 거? 포기 못한다 이 정도는 아니고 선호하는 거는 조용한 거. <laughs> 여기가 너무 시끄러워서 저는 정말 힘들었거든요. 맨날 노래 부르고 TV 하루 종일 틀고 이런 것만 아니었으면 돼가지고 조용한 거, 매너를 좀 지킬 수 있는 거, 새벽 12시에 기타 치고 노래 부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거 정도 그런 거였고, 그리고 근처에 좀 마트가 있는 거. 제가 리투아니아에서는 장 볼 때 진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. 마트가 바로 옆에 있는 게 차 없는 사람한테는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어서 좀 선호를 했습니다. 근데 완전 필수 조건까지는 아니었어요. 어쨌든 학교가 다운타운에 있으니까. 그리고 교통도 제가 그래도 많이 포기는 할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1시간 정도가 제 마지노선이었어요. 그리고 거실도 쉐어를 안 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거실을 만약에 룸메이트가 있어서 쉐어를 해도 그것도 내가 100만 원 이내면은 그 정도는 감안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꼭 있어야 되는 게 카펫 아닌 곳 100만 원 미만이다 보니까 제가 포기한 거는 뭐 화장실이나 주방 공유하는 거는 괜찮았습니다. 이런 공용 공간이 열악해도 괜찮았어요. 저는 방에 있는 시간이 훨씬 많을 것 같아서 제 책상만 좀 잘 돼 있으면 좋았습니다. 방이 좁거나 침대가 작아도 저는 괜찮았고요. 위치나 외국인이 살거나 뭐 채광이 잘 들어야 된다 이런 것도 다 저는 타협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자신만의 기준을 딱 정하고 여기서 내가 꼭 이것만큼은 있어야 된다. 저는 그게 이제 예산이 가장 컸거든요.
그래서 그런 거를 우선순위를 정하고 집을 보러 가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내 조건에 안 맞는다고 해도 한 번 정도는 봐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막상 가서 괜찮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생각지도 못한 다른 문제점을 발견을 할 수도 있거든요. 저도 거실 쉐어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까지 암막 커튼을 치고 아예 집에 햇빛이 안 들어올 정도일 줄까지는 몰랐어요. 그런 것도 너무 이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는 보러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학교를 다니면 학교에서 가보면서 학교에서 거기를 갈 때 교통이 어떻게 되는지 실제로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예산이어서 사실 100만 원 위에 있는 집들은 거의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어요. 유일하게 그냥 한 군데 보러 간 거였었고 나머지는 다 100만 원 안쪽으로 찾은 거였습니다. 방을 보면 볼수록 100만 원 밑으로 있는 방을 찾는 게 정말 쉽지만은 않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너무 운이 좋게 좋은 집을 잘 구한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집이 한국으로 치면 좀 반지하 느낌이 있기는 한데 저는 아직 반지하를 벗어나지는 못할 운명인가 봐요. 일단 한번 잘 살아보겠습니다. 진짜 그냥 처음부터 다시 이렇게 시작하는 기분이에요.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는 기분이라서 또 다음에는 어떤 집으로 제가 갈지 좀 기대도 되고 캐나다에서 제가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많이 걱정도 되지만 궁금하기도 합니다. 과연 제가 잘 적응해서 살 수 있을지. 지금은 저의 이렇게 방을 시작으로 그것도 하숙으로 시작을 해서 그래도 어쨌든 이제는 주인 아주머니가 계시지 않는 조금 더 넓고 조금 더 쾌적한 환경으로 가는 게 벌써 좀 신기하기는 합니다. 약간의 꿀팁을 드리면 워홀로 많이 오시는데 워홀로 와서 모여 사는 데보다는 저는 오히려 집주인 분이 따로 계시고 방 한두 개 남아서 주는 데로 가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저렴하고 관리가 잘 된 느낌을 받았어요. 물론 아닌 집도 있겠지만 일단 제가 본 집들은 그랬습니다. 이게 쉐어하우스를 목적으로 운영하는 집은 관리가 좀 안 되는 느낌이에요. 어쨌든 간에 거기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돌아가면서 청소를 하는 거다 보니까 엄청 막 깔끔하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. 좀 잘 사는 집을 가봤을 때는 오히려 약간 더 후한 느낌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집을 좀 잘 찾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도 가격도 되게 저렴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세제나 키친타월도 다 제공을 해주시고 쌀이나 김치도 주시고 청소기도 다이슨 청소기로 구비를 해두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도 훨씬 많고 되게 주인분도 너무 이렇게 인자하고 좋으신 분인 것 같아서 아직 입주를 하지는 않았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도 바로 이렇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분들이 집에 계셔서 저는 그거는 아주 만족을 하고 있어요. 물론 이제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교통이 안 좋고 마트가 근처에 없고 반지하라는 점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가서 살아보면서 겨울까지 나보면서 또 후기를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.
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